자, 얘들아, 수업하자. 어, 설 연휴 끝자락이야. 복은 많이 받았지? 음, 그 설 연휴 기간인데도 물론 뭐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친구들이 본 것도 있겠지만, 근데 선생님은 늘 과제가 과하지 않고 하루에 두 장씩이거든. 그런데 설 연휴도 하루도 빠짐없이 두 장씩 내줬더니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가 무지막지하다고 <laughs> 그랬거든. 근데 선생님이 금방 휴가를 가야 되기 때문에 또 내 휴가 기간에 너희가 쉬면 안 돼서 연휴이지만 이렇게 나와서 수업 영상을 찍고 있어. 너희를 너무 아끼는 거지. 자, 우리 내 사랑만큼 듬뿍 복도 받고 공부도 많이 해보고 합시다. 자, 백이십일 쪽에 유형 십 번부터 할 차례인 것 같아. 유형 십 번 한번 보자. 방정식의 근의 역수와 어, 뜬금없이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보통 알파, 베타라고 할 건데 그의 역수를 얘기할 거래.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걔네들과 어, 기본 방정식에서 계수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하고 싶은가 봐. 일 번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그리고 C가 영이 아니래. A가 아니라 C가 영이 아니라고 줬어. 이유가 있겠지. 자, 얘네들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는다면, 알파, 베타라고 놓는다면, 오, 뭐가 돼 있나 봐봐. 지금 C하고 A하고 자리를 바꿨죠. 어, 이렇게 생긴 방정식의 두 근은 원래 이 방정식 두 근의 역수와 같더라라는 거야. 무슨 말이야? 예를 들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어, x 플러스 칠은 영이라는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얘네들 둘이 최고차항과 상수항 바꿔가지고 칠 엑스 제곱 b자리는 그대로였지? 그 다음 이는 영. 얘의 해는 해는 일일이 방정식 풀어서 구할 필요 없고 위에서 구해놓은 알파 베타를 주어줬다면 이 방정식의 해는 걔네들의 역수와 같더라 라는 걸 알려준 거지. 그 다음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이고 여기도 최고차항이 영이 아니다가 아니라 d에 대해서 언급했죠. 상수항이 영이 아니었을 때 얘네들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잖아. 그러면 마찬가지로 제일 앞에 거하고 제일 뒤에 거하고 바꾸고 또 얘네들도 자리 바꿈을 했어. 그랬을 때 얘네들의 세 근은 아까 그 근들의 역수가 되더라. 요거 기억하고 있으면 이제 문제 풀 때 좀 더 낫겠죠. 자, 육백팔십팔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육백팔십팔 번. 삼 차 방정식 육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삼, 이, 일 상수항 빠진 거 없고 얘네들 세근을 요렇게 할 때 이것의 역수를 세근으로 하는 방정식. 오, 우리 배웠잖아. 쉽게 했죠. 요거 요거 둘이 자리 바꿔서 그러면 x 세제곱 뒤에 부호까지 얘들 항상 같이야. 얘네들 둘이도 부호까지 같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는 영. 이것의 해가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이다 라고 알아냈어. 이렇게 하는 삼 차 방정식을 요거라고 한대. 자, A 자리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네. B 자리는 마이너스 오고 C 자리는 삼이구나. 얘네들 뭐 해보래? 더해보래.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면 되겠죠. 음. 별로 재미는 없는 문제지? 왜? 어떤 약속으로 그거 그대로 적용해서 푸는 문제는 너희는 좋아하겠지만 재미는 별로 없다. 논리로 끌어내야 될 게 별로 없잖아. 그치? 자, 그 다음 유형 십일 번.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의 성질. 방정식을 풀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가 유리수 부분 플러스 무리수 부분으로 어, 근이 나온다면 근의 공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누구 해서 나오는 애일 거니까 하나만 주어줘도 나머지 한 근 P 플러스 여기 무리수 부분 부호가 반대인 애 켤레로 해가 존재하는 걸 알아야 되고, 마찬가지로 P 플러스 큐아이가 한 근이야 라고 줬으면 얘도 어, 켤레로 근이 항상 존재하니까 허수 부분 부호가 마이너스인 애가 켤레로 있다는 거 알려주는 거라고. 어, 그거 기억해야 헛고생 안 해요. 어, 몇 번 풀어볼까? 육백구십이 번 한번 볼까? 자, A, B가 유리수입니다. 조건에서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 요것의 한 근이 어, 한 근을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라고 줬어. 그러면 다른 한 근도 알려준 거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벌써 삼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을 알려줬어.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을 알파라고 둡시다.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기억나지? 세 근의 합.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또 세 근을 합할 거야. 세 근의 합은 뭐였지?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분의 다음 차 거. 그러면 마이너스 a와 같더라. 식 정리 한번 해볼까요? 요거 요거 없어지고 알파 마이너스 이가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a와 같다라는 식 하나 나중에 써먹겠죠. 자, 그 다음은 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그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더하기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리고 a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한 것은 부호는 플러스였지. 최고차 계수분의 저기 일 차항 계수 얹은 거 b와 같더라. 여기도 써먹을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세 근의 곱 있었죠. 세 근의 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a가 아니고 알파. 이거 한 것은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분의 상수항 있었어. 그럼 걔네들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풀 거야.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여기가 제일 식이 두 개 지금 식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가 더 간편하죠. 여기는 무슨 공식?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그러면 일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일 나왔어. 얘네들 둘이 곱한 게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다니까 결국 알파 값이 플러스 일이구나 하고 알아냈어. 얘 알아냈으면 여기로 가면 되겠죠. 그치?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인데 그것이 누구다? 마이너스 a다 그랬으니까 아, a는 누구야? 이가 아니라 플러스 일이구나 하고 알아내겠네.
자, 알파하고 A하고 두 개 줬어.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A 자리에 일 대입하고 여기 알파 자리에 뭐 대입하면 B값도 구해지겠죠? 그러면 그거는 이제 너희가 풀면 되겠다. 대입해가지고 음, 실수만 안 하고 풀어내면 될 부분이고, 자, 그 다음 유형 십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유형 십이 번에 이제 사 차 방정식으로 넘어왔어. 사 차 방정식에서도 켤레근 성질 이용할 거래. 그러니까 어떤 방정식이건 간에 해 하나가 요렇게 유리수 부분 플러스 무리수면 무리수 부분 부호 반대로 바꾼 게 켤레로 존재하고, 또 근 하나가 실수 부분 플러스 허수 부분으로 나오면 허수 부분 부호로 반대로 바꾼 거 항상 켤레로 존재한다는 거 기억하고 풀어야 돼. 근데 이게 항상 허를 찔리는 게 애들이 되게 쉬운 문제인데 시험 풀어가지고 오면 이걸 기억 못해서 틀리는 경우 왕왕 있죠. 어. 자, 육백구십칠 번 한번 풀어볼게. 사 차 방정식이 있다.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이 아이다. 자, 그렇게 강조했으니까 지금 요 자리에서 이 켤레를 기억 못하면 안 돼. 그치? 자, 켤레근으로 다른 한 근을 알아냈어. 그러면 얘들아, 사 차잖아? 사 차 방정식은 선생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안 배웠는데요? 그치? 어, 사 차까지 가지 말고 얘네들 둘 있잖아. 둘 가지고 이것을 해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구할 수 있잖아요. 그쵸? 두 근의 합 봐봐. 두 근의 합. 내가 갖고 싶은 이 차 방정식의 형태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놓을게. 여기 있는 에이, 비와 지금 다른 거야. 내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야. 두 근의 합 했더니 얼마야? 이. 그 다음 두 근 곱. 두 근 곱 뭐야? 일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인데 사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오고 오로 나오죠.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 차 방정식 작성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 합 x 플러스 두 근 곱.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요 사 차 방정식이 근 두 개를 갖고 있는 걸 통해서 이 근 두 개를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요거라는 거 하나 구해냈어. 그죠?
그렇다면 요 사 차식은 요 이 차식을 인수로 갖는다. 그 얘기잖아. 인수로 갖는다는 건 요 사 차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지. 뭐 인수정리 이용해서 풀어도 되고, 요거 다항식 나눗셈 안 해본 지 오래됐어. 실제로 나누는 거 그걸로 한번 해보자. 자, 인수로 갖는다는 건 이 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돼. 그죠? 한번 나누기 해볼게. 어, 제일 앞에 항부터 똑같은 애를 만들어서 제거하는 게 목적이야. x제곱이니까 x제곱이 있으면 둘이 곱해서 엑스 네제곱. 이것이 지금 요 항에 다 곱해져서 써져야 되지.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 해볼게. 밑줄 짝, 우리 나눗셈 할 때 밑줄 짝하고 항상 위에 거 아래 거 뺐죠? 자, 얘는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겠네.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계수 이렇게 정리해서 이제 얘네들 내려볼게. bx 마이너스 사십. 자, 또 그 다음 목적은 뭐야? 제일 앞에 항과 똑같은 애를 밑에 만들어서 이거 제거하는 거잖아. 그러면 x제곱이 있으니까 나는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면 되겠다. 그래서 요게 요 항 모두에 곱해져서 갈 거야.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어, 마이너스 십 엑스. 자, 또 빼죠. 없어지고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에 얘도 지금 빼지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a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될 거고, 요거 요거 얘는 밑에서 지금 마이너스 영향을 받아서 플러스가 될 거야. 그럼 b 플러스 십 엑스로 계수 정리할게. 그 다음 얘 그대로 내려서 마이너스 사십. 나 이제 뭐 만들어야 돼? 요거, 요거랑 똑같은 부분 만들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구를 그대로 곱하면 되겠지. 어, 그, 요, 요, 요 다항식 나눗셈 안 해봐서 이걸로 하자고 했는데 점점 복잡해진다. 그치? x제곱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구 엑스 어, 플러스 오의 a 마이너스 구 요렇게 했어. 자, 얘를 인수로 갖는다는 건 이거 이거 곱하기 하고 다 영 하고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영이야. 요건 없어지고 여기 여기도 얘가 지금 부호가 플러스로 바뀔 거야.
그쵸? 그러면 이 x 계수가 지금 b 플러스 십에다가 얘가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이 a 마이너스 구, 이 x한 계수를 더한 게 영엑스가 돼야 되겠죠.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이항하면 플러스 팔. 아, 너희는 이거 그냥 인수정리로 풀어라. <laughs> 그 다음 요거에서 얘가 마이너스로 바뀔 거야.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오에 a 마이너스 구 한 것이 뭐가 되어라? 영이 되어라. 그래야지 나누어 떨어져서 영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오에이 오, 구, 사십오에 플러스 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 해서 a 값은 얼마가 나와? 일이 나오네. 일. A 값 일 나왔으면 여기다가 넣어보자. 일 넣었더니 이 플러스 b는 팔이래. 그러면 b 값은 얼마 나왔어? 육 나왔네. 자, 그러면 a 값, b 값은 그렇게 해서 넣었죠. 그 나머지 세 근과 a, b의 합. 나머지 세 근이라고 하면 지금 아까 요거 한 근 제외하고 어, 하나는 일 플러스 이아이였겠고 나머지 두 근은 너희가 이 차식 구해낸 거 요거 A 자리에 집어넣으면 A가 아까 일이었죠. 일이었잖아. 그러면 지금 요 식이 요 식이 무슨 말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를 인수로 갖는다 하고 우리가 다항식 나눗셈으로 나눠봤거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팔 요렇게 둘이 인수분해 되더라. 그러면 요곳의 두 근이 나머지 두 근이 되겠잖아. 여기서 두 근 합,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얼마 나와? 두 근 합한 게 이가 나오네. 이하고 요거까지 더한 게 지금 세 근의 합일 거고 거기에서 a값 일, b값 육 이렇게 구했거든. 칠에다가 구에다가 십 플러스 이아이 이렇게 풀어지네. 음, 안 해봤던 거 오랜만에 시키려다가 식이 더 복잡해졌네. 뭐 요런 길도 있고 저런 길도 있지, 그지? 자, 유형 십삼 번 봅시다.
방정식 x세제곱은 일, 삼 차 방정식이죠. 근이 최대 세 개일 건데 거기에서 허근이 있었나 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얘기할 거래. 어, 이 방정식의 한 근이면서 허근이다. 그러면 x자리에 이 오메가를 넣었을 때 그대로 성립하는 거니까 x자리에 오메가 넣어봤어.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근데 한 허근은 항상 세트로 나오잖아. 켤레근이잖아. 오메가 세제곱의 바도 얼마더라? 일이더라. 벌써 요 말 한 줄 가지고 두 개의 써먹을 수 있는 재료가 나온 거야. 그 다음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이 차 방정식 요거에 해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봐봐. 지금 우리가 x세제곱은 일이야 라는 식을 줬어. 얘를 우리가 곧이곧대로 인수분해를 할 거야. 얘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자, 그런데 앞에 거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앞에 거하고 지수를 맞춰보는 센스. 요거 기억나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인수분해 공식에서 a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하면 일 차항 그 계수 아니 부호 따라가는 거 그리고 나서 뒤에 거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됐던 거 그대로 인수분해 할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둘이 곱한 거 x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은 영이다. 그러면 지금 너희한테 말했던 요 x세제곱은 일이라는 방정식의 해는 하나는 x는 일, 실근 하나, 여기에서 허근 두 개가 나온 거야. 이때 허근 하나를 오메가라고 놓고 하나를 오메가 바라고 넣은 거지. 그죠? 그럼 이 이 차 방정식에서 허근 두 개가 나왔다. 그 말이죠. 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이 차 방정식 요것의 근이므로 그 이 차식 자리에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넣은 식도 성립하더라. 벌써 써먹을 재료가 네 개가 된 거야. 그 다음 얘의 두 근 오메가와 오메가 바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 합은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고 두 근 곱은 플러스 일이라는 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어내 놓은 거에서 또 두 가지 추가. 두 켤레근을 곱하면 일이죠. 방금 여기 두 근의 곱 일에서 이 식을 변형해서 주인공을 오메가 바, 얘만 왼쪽에 남기고 싶으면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니까 오메가 바와 오메가 분의 일은 같다. 그쵸? 그리고 또 누구래? 왜 얘가 나왔을까?
왜 얘가 나왔어? 요거 요거 약분해봐. 오메가 제곱이지. 그치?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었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건너뛰는 게 도통 이해가 안 될 거야. 오메가 똑같이 나왔지? 이 일이 갑자기 오메가 쓰리로 바뀌었어. 왜 바뀌었을까? 아까 위에서 오메가 쓰리는 누구와 같다? 일과 같다. 그래서 일 자리에 오메가 쓰리 세제곱을 넣어보면 이 식이 나오고 또 얘를 약분해서 오메가 제곱이 되더래. 뭔 말이야? 오메가 반은 또 오메가 제곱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얘기지. 어, 꼬리물기로 계속, 그러니까 자꾸 시선을 돌려서 구해낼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찾을 수 있으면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어, 육백구십구 번 한번 풀어볼까? 육백구십구 번. 자, 방금 했던 그 방정식 그대로 나왔어요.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대. 이 얘네들을 다 더해서 정리했, 정, 정리했더니 a 플러스 b 오메가로 식이 간단히 정리되더라. 그때 어, 그 a, b 값 걔네들의 곱을 구하세요 그랬어. 그럼 일단 알 수 있는 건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고 일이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얼마였지? 영이었죠? 그래서 일단 내가 볼 수 있는 거대로 정리를 해볼 거야. 얘는 그대로 쓰고 일, 이 오메가 플러스 삼 오메가 제곱인데 여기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었으니까 일 집어넣으면 그냥 사가 될 거고, 얘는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오메가 사제곱을 오 곱하기 오메가로 바꿔도 되고, 얘는 육 오메가 제곱. 왜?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었으니까 그 이거지. 오메가 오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으로 쪼개서 볼 수 있죠? 얘가 일이니까 지수를 더 낮추어서 정리하는 거야. 칠 오메가 육 제곱은 오메가 제곱의, 아, 세제곱의 제곱이에요. 일이니까 그냥 칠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지금 동류항 한번 계산해 볼게. 상수항. 상수항은 총 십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 오메가 일 차는 칠 오메가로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 오메가 제곱은 구 오메가 제곱인가 봐.
그런데 또 여기서 오메가 제곱 있지? 오메가 제곱만 좌변에 남기고 얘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요 자리에 차수가 더 낮은 식으로 바꾸어서 집어넣을 거야. 요렇게. 왜 이렇게 하냐면 앞에 오메가 일 차가 있잖아. 그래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다 찾아서 강구해야 돼, 너희는. 자, 그랬더니 얘 정리되니까 마이너스 이 오메가, 얘네들 둘이 계산하니까 플러스 삼. 이것이 a 플러스 b 오메가와 같다. 이렇게 문제에서 줬죠. a 값은 얼마? 삼. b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 걔네들 둘이 곱한 거 답으로 찾으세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고 차분히 앉아서 지금 너희가 활용할 수 있는 식들을 잘 찾아내야 돼. 자, 수고했고 다음 영상에서 유형 십사 번부터 다시 진도 나갈게. 잘 풀어보고 모르는 거는 선생님하고 수업 때 다시 질문하십시다.